자유한국당 사하갑 당협위원장 김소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평화 타령이나 하면서 국방을 무장 해제했습니다. 그래서 국가 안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역사상 근본도 없고 검증도 안 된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듣보잡 정책을 통해서 우리 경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사모의 사상에 찌들어 있는 사회주의자, 위선자, 조국이라는 사람이 지금 현재 법무부 장관으로 앉아있고, 이 법무부 장관을 보호하고자 심지어 명재권이라는 정치 판사가 편파적인 재판을 하는 그런 충격적인 현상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습니다. 법치주의의 그리고 국가질서의 마지막 수호라고 할 수 있는 법치주의까지 무너지고 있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친북, 종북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하루가 다르게 심장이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국가적 위기와 자유적 민주주의의 위기는 바로 무한 자유를 경험하면서도 자유의 가치를 부정하고 있는 저 자격 없는 자들이 정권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친북, 종북이라는 자들은 우리 정치적, 사회적 폐악입니다. 그런 친북, 종북들이 지금 좌파 그리고 진보라는 이름으로 격상이 되어 있는 것이 가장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종북, 친북들이 왜 좌파이고 왜 진보입니까? 여러분, 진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모순을 바로잡고 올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친북, 종북이 이런 좌파, 진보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 원인은 친북, 종북 세력들이 자신들을 진보 그리고 좌파로 스스로 포장하고 위장하고 있는데 그 원인이 있겠지만, 그 두 번째 책임은 친북, 종북 세력들을 좌파, 진보로 포장한 일부 양심 없고 영혼 없는 일부 지식인들과 그리고 친북, 종북 세력들에게 양심과 영혼을 팔아먹은 언론들에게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친북, 종북, 지금 청와대에서는 인민, 인민민주주의 혁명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해체하는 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국민들은 천구백사십팔 년 해방 정국으로 돌아가서 자유주의냐 민주주의, 공산주의냐를 강요받는 암울한 시대로 다시 후퇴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저는 허구한 날 파괴적 행위와 북한식 선전 선동으로 우리 국민들을 갈등과 분열로 몰아넣고 있고, 그리고 우리 국가 질서를 극도의 혼란으로 밀어넣고 있는 저 청와대 총, 종북 친북 세력들이 무슨 진보 정신이 있습니까? 모두가 거짓이고 위선이고 속임수입니다. 속속들이 공산주의적인 전략과 전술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옥의 문턱에 서서 천국으로 가는 마차 안에 꽃마차에 있다고 착각하는 일부 국민들이 아직도 조국과 문재인을 찬양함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이 빛의 속도로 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친북 종북 그리고 문재인 조국은 좌파도 아니고 진보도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주사파 그리고 북한 종속 세력들일 것, 세력들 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자유 체제를 벗어나서 사회주의 체제, 공산주의 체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공영방송들은 평양의 중앙방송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신문사들은 평양 노동신문사로 전락하고 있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서서히 그 생명의 빛이 꺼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되겠습니까? 북한은 천구백사십팔 년, 북한이라는 집단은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과 함께 출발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 경제 질서를 근간으로 해서 지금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세계의 경제 강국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 나라를 상대로 구걸을 하는 거지국가, 그리고 세계 불량, 독재 깡패 국가로 낙인 찍혀 있지 않습니까? 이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자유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지만 북한에게는 자유가 없습니다. 이런 자유를 우리 부모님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왔습니다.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지켜온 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저 문재인과 조국에 맞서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야 할 때가 왔습니다. 우리 후손들과 자손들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할 때가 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줄이겠습니다. 아, 구속하라, 퇴진하라 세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선자 이주인격 조국을 구속하라! 북한의 대변인인 문재인은 퇴진하라! 감사합니다.